둘도 없는 절친인 로랑과 앙투아는 각자의 딸들을 데리고 섬으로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신이 난 아빠들과 시시한 딸들, 이들에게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개방적인 아빠 로랑은 딸들과 잘 놀아주고 있습니다. 한편 유일하게 전화가 터진다는 묘비에온 루나와 마리. 걱정도 잠시 그저 놀기 바빠 보이네요. 딸들이 밤에 놀러 간다고 하자 보수적인 아빠 앙투안은 반대하지만 이들을 막을 수 없었죠. 앙투안과 다르게 딸들은 굉장히 개방적입니다. 신이 난 딸들에게 통금 시간을 꼭 지키라고 당부하는데 지킬 리가 없어 보이지 않나요? 택시에 타자마자 클럽 의상으로 갈아입는 마리와 루나 방탄하게 놀고 있는 딸들 아빠들은 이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딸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통금시간이 한참 지나고서야 도착한 딸들을 혼내지만 술에 취한 그녀들에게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다음 날 이들은 다 같이 클라이밍을 하러 왔군요. 앙투안의 딸 루나와 함께 클라이밍을 하게 된 로랑. 그들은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하는데 로랑을 음흉하게 바라보는 루나. 집으로 돌아오는 차안 루나는 자신이 로랑을 마음에 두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죠. 한편 밤에 또다시 외출을 하는 딸들 이번에는 로랑이 그들을 감시하러 같이 갑니다. 로랑이 혼자 있는 사이 한 여성이 그에게 작업을 걸기 시작하죠. 그 모습을 본 루나는 엄청난 질투심을 느끼게 되고 직접 그들에게 접근하여 회방을 놓습니다. 하지만 이미 취할 대로 취한 로랑도 이 상황을 즐기고 있었죠. 한참을 춤을 추던 그들은 술도 깰겸 해변을 걷기 시작하는데 루나가 갑자기 옷을 벗고 바다로 들어가죠. 계속 때를 쓰는 루나의 못이겨 로랑도 물속으로 들어가고 둘은 부적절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아빠 앞에서 더욱 과감하게 행동하는 루나. 로랑은 어제 일을 후회하고 있었는데 철없는 루나는 점점 더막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아빠에게 사준 속옷을 루나가 입고 있는 것을 보자 마리는 둘 사이를 의심하게 되죠. 전혀 개의치 않는 루나. 마리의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로랑 또한 앙투안에게 죄책감이 쌓이고 있었죠. 그날 밤 자고 있는 로랑에게 루나가 찾아옵니다. 결국 같은 침대에서 잠을 자게 되죠. 다음 날 아침 로랑은 눈을 뜨는데 자신을 사랑한다고 말할 때까지 방에서 나가지 않겠다는 루나. 결국 방에서 내보내는데 성공하지만 그 모습을 마리가 목격하게 됩니다. 마리에게 뒤늦게나마 사실을 털어놓으려고 하지만 욕만 먹습니다. 그때 주방에서 앙투안과 루나의 대화 내용을 듣게 되는 로랑 알고 보니 둘은 다른 얘기를 하는 중이었군요. 한편 이들은 오랜만에 넷시 모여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루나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었던 마리는 과거에 아빠가 만났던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죠. 루나의 여자친구 행세에 결국 폭발한 로랑은 그녀에게 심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를 정말 사랑하고 있나 봅니다. 또다시 로랑의 방으로 가는 걸까요? 사실 루나는 아빠 앙투안의 방으로 갔는데 힘든 자신의 상태를 위로받고 싶었기 때문이죠. Alors, garçon, ça? Pas frère. 하지만 보수적인 앙투안은 그녀의 상황에 전혀 공감하지 않고 오직 감정적인 태도만 보입니다. 앙투안은 자신의 친구 얘기라는 것을 꿈에도 모르고 있었죠. 한편 루나의 상대를 가만두지 않겠다는 앙투안. 앙투안은 그놈을 찾기 위해 여러가지 방법을 써보는데, <놀람> 별 수확을 얻지 못하지만 로랑은 가시방석입니다. <놀람> 어떻게든 루나와의 관계를 정리해보려고 애를 쓰지만 잘되지 않자, 로랑은 또다시 모진말을 해버리죠. 로랑은 앙투안에게 사실대로 말하고 싶었지만 마침 그가 총을 들고 있어서 결국 아무 말도 못하게 됩니다. 이제는 하다하다 클럽 디제이를 잡으러 왔네요. 로랑은 계속해서 그를 말리지만. 아무것도 귀에 들리지 않는 앙투아는 디제이를 따라가서 무차별 폭행을 하죠. 하지만 그는 남자를 좋아했습니다. 다음날 자고 있는 로랑을 찾아온 앙투아는 어제 일에 대해서 사과합니다. 죄책감이 더 생기는 로랑. 결국 딸 마리를 찾아가 모든 것을 실토하고 진심어린 사과를 하는데 감사합니다. 용서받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 뒤 앙투안과 로랑은 멧돼지 사냥을 하러 왔군요. 멧돼지를 기다리던 그들은 서로 깊은 대화를 하고, 결국 로랑은 모든 것을 말하게 됩니다. 이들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한편 집에 있던 마리와 루나는 서로 화해를 합니다. 로랑과 앙투안도 집으로 돌아오지만 서로 쳐다보지도 않는군요. 둘은 고뇌에 잠기며 밤새 생각을 합니다. 아침이 되자 돌아오는 딸들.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네 사람이 각자의 방식으로 이 사건을 받아들이고 관계의 변화를 감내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열린 결말로 끝납니다.